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코라이브의 정다운입니다. 올해는 대한민국이 일제로부터 독립한 지 67주년이 됩니다. 달라스에서도 독립을 기념하는 광복절 행사가 열렸는데요. 만세 삼창으로 그날의 감격을 되새겼습니다. 박정현 기자입니다.
지난 15일 달라스 한인 단체장들이 모여 67주년 광복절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달라스 한인회관에 모인 단체장들은 광복절을 맞아 한국의 현대사를 잊지 않고 한국인으로서 긍지를 잃지 말자고 다짐했습니다. 김영복 달라스 한인회 이사장이 이명박 대통령의 광복절 특별 담화문을 대독한 데에 이어 조순덕 노인회장은 축사를 통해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자고 말했습니다. 조순덕 회장은 우리 힘으로 민주국가를 세운 역사적인 날을 기념해 앞으로 재외동포로서 한국인의 긍지를 갖고 한국인의 특색을 다듬어가는 달라스 한인들이 되자고 당부했습니다.
8.15 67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한인 동포들이 너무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줘 가지고 이 행사를 가졌으면 좋은데 저희 한인회관이 조금 이렇게 협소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초대를 못했습니다. 모든 기념식 행사들이 우리 1.5세나 2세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이런 행사를 2세나 1.5세 애들이 잊어버릴 수 없도록, 그래서 우리 한인의 단체에서는 일괄적으로 앞으로 계속 더 나아가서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달라스 한인 단체장들은 광복절 노래를 함께 부른 이후 만세삼창을 외치며 대한민국이 일제로부터 해방됐던 그날을 기념했습니다. NewkoLive 박정현입니다.
한미연합회 달라스 지부가 2012년도 연례 만찬을 가졌습니다. 주류사회 리더들과 한인들이 한층 가까워지는 계기가 됐는데요. 보도에 이승인 기자입니다.
지난 11일 오후 6시 30분 수라식당에서는 2012 한미연합회 달라스 지부 연례 만찬이 있었습니다. 이날 만찬에는 박석범 휴스턴 총영사와 안영호 달라스 한인회장, 김호 민주평통 달라스 협의회장 등 많은 한인 인사들이 참석했으며 린다 하퍼 텍사스 주 의원 등 주류사회 인사들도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양국 국가연주를 시작으로 진행된 이날 행사는 박석범 휴스턴 총영사의 환영 인사와 공로상 및 커뮤니티 리더십상 수여식, 그리고 달라스 한국학교 학생들의 전통문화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한국학교 학생들의 칼춤과 북공연은 청중들의 큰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2부 순서로 진행된 연례 만찬은 탈북자 출신 엄명인 목사의 북한 인권 강연을 통해 더욱 분위기가 고조됐습니다. 엄 목사는 북한 동포들의 힘든 실상을 전하면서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관해 분명한 명제를 제시했습니다. 한편 연례 만찬 마지막 순서에서는 한미연합회 달라스 지부를 새롭게 이끌어갈 신임 임원진과 이사진에 대한 소개가 있었습니다.
저희 한미연합회는 1.5세, 2세들이 모여있는 젊은이들이 모여있는 단체입니다. 저희는 이제 미국 사회에서도 활동을 하고 한국 사회에서도 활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같이 연결하고 더 이제 한인들이 이제 커뮤니티에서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단체입니다. 리더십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있고요. 스피커 시리즈도 하고 그거를 이제 내년에 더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민주평통 달라스 협의회와 한미연합회 달라스 지부가 공동으로 주최한 이번 만찬은 주류사회 리더들과 한인들과의 상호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NewkoLive 이승인입니다.
아름다운 오보의 선율이 무더위에 지친 달라스 한인들의 마음을 촉촉하게 적셨습니다. 뉴스코리아와 임정숙 플루스튜디오가 주최한 제2회 영아티스트 리사이틀 현장을 김궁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역량 있는 한인 음악 인재를 엄선해 달라스 한인들에게 소개하는 영 아티스트 리사이틀이 올해로 두 번째를 맞았습니다. 지난 19일 King of Glory Lutheran 교회에서 열린 제2회 영아티스트 리사이틀의 주인공은 오보이스트 스캇 월렉 군입니다. 스캇 군은 관악기 연주자로서 GDYO와 올스테이트 단원으로 활동하고 줄리아드 음대와 클리블랜드 음대에서 학부와 석사 과정을 각각 마친 장래가 촉망되는 한인 오보에 연주자입니다. 스캇 군은 독주와 피아노 협주곡 등 총 4곡을 연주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관객들은 섬세한 스캇 군의 연주에 숨죽여 귀 기울였고 연주가 끝나면 감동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훌륭한 연주자를 소개하게 돼서 참 기쁩니다. 지금 음악을 공부하는 어린 학생들에게 이렇게 라이징 스타를 연주를 듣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생각해서 자기들도 훌륭한 연주자의 꿈을 좀 꾸었으면 하고 그런 뜻에서 이 연주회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It's not an easy field. We all know that. Some days it feels terrible and some days it feels great. And that's just music. That's how it goes with our instrument. And learn to love your instrument more and more and learn to really enjoy the craft of making music. And I think if that's what you keep in your heart, then you can't go wrong.
특히 이번 공연은 훌륭한 연주뿐만 아니라 스캇 군의 성장 배경 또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태어나 100일이 채 되기도 전에 미국인 가정으로 입양되어 훌륭한 음악인으로 성장한 스캇과 그의 부모의 이야기는 자녀를 키우는 한인사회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NewkoLive 김인선입니다.
중남부 한인교회들의 최대 선교축제인 중남부 선교대회가 지난 주말 개최됐습니다. 선교의 열정으로 가득했던 현장에 이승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9일 뉴송교회에서는 제3회 중남부 선교대회가 열렸습니다. 중남부 지역 한인교회 성도들 수백여 명과 세계 곳곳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대회는 중남부 지역 최대의 선교대회라 불릴 만큼 성대하게 진행됐습니다. 킹스리전의 예배인도로 시작된 선교대회는 주강의와 선택강의, 패널토의와 저녁 집회, 그리고 선교부스 전시 등 다채로운 순서들이 준비되었고, 무엇보다 생생한 현장 경험을 토대로 한 선교사들의 강의는 성도들이 선교지의 현실과 필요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특별히 이번 대회부터는 한인 2세들을 위한 차세대 선교대회도 준비됐습니다. 10일과 11일 양일에 걸쳐 진행된 영어권 선교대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열방에 선포하라는 주제 아래 청소년과 한인 2세들이 참석한 가운데 뜨겁게 진행됐습니다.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인 2세들의 모습 속에서 다음 세대 선교 과업의 미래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선교대회의 백미는 저녁 집회, 한철호, 손창남 선교사 등 주강사들의 강력하고 생생한 메시지는 선교적 과업에 대한 도전을 자극했고 성도들의 헌신과 결단으로 이어졌습니다.
달라스 선교대회가 갖는 그 의미는 바로 지역교회가 선교를 위해 함께 연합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흐름들이 지금 온 미주 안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달라스 지역뿐만 아니라 북가주 지역에서도 또 여러 지역에서 선교를 위하여 교회가 연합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달라스에서 열리는 미션 달라스를 통해서 중남부 지역의 교회들이 함께 연합하여 선교하는 일들에 초석을 놓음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교회들이 함께 선교하는 일에 연합하는 그런 길들이 이 달라스 선교대회를 통해서 확산되기를 기대합니다.
여기에 와 있는 많은 그 외국에서 온 분들, 이민을 왔거나 유학을 왔거나 이런 분들을 향해서 사랑을 갖고 기도하시고 복음을 전하고 한다면 아마 주님께서 오실 날을 좀 더 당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인 디아스포라의 부르심과 도전이란 주제 아래 진행된 이번 선교대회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도전을 던지며 마지막 추수를 위한 한인 디아스포라의 선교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NewkoLive 이승인입니다.
8월 중순으로 접어들면서 Back to School 쇼핑 광고가 심심치 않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학용품은 물론이고 옷과 신발도 더 필요한 시기인데요. 이번 주말 시행되는 판매세 면제 기간이 쇼핑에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Life Plus에서 새학기 준비를 위한 쇼핑을 안내해드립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는 8월, 일부 제품에 대해 판매세가 면제되는 tax free 주말이 금요일인 17일부터 19일까지 3일 동안 시행됩니다. 학용품과 책가방, 컴퓨터, 책상 등 주로 학업에 필요한 물품에 대해 판매세가 면제되는데요. 월마트와 타겟 등 슈퍼마켓과 대부분의 의류업체들이 세일 경쟁에 들어갑니다. 100달러 미만의 학용품과 의류, 신발에 대해서만 8.25%의 판매세가 면제되며 다른 상품들은 면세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면세 기간 중에는 쇼핑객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필요한 물품이 있다면 서두르는 것이 좋은데요. 혼잡을 피하려면 온라인 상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학용품의 경우에는 월마트나 타겟과 같은 할인점에 가면 한자리에서 물품을 구입할 수 있어 편리하고 스테이플스나 오피스맥스, 코스코, CVS에서도 관련 용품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쇼핑을 돕습니다. 의류와 신발은 메이시스나 딜라즈와 같은 대형 백화점에 가면 다양한 제품을 고를 수 있을 뿐 아니라 미리 다양한 세일 정보를 확인하고 쿠폰을 가져가면 더 알찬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달라스 인근의 알렌, 그래프바인 등 아울렛을 이용하면 좀 더 저렴하게 물건을 살 수 있는데요. 특히 이번 tax free 세일 기간을 맞아 그랜프레리에 새로 문을 연 패러곤 아울렛이 오픈 기념 특별 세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학에 진학하는 자녀들에게 랩탑 컴퓨터가 필수인 만큼 애플과 델 컴퓨터를 비롯한 전자제품 업체들은 다양한 back to school 할인 이벤트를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 컴퓨터는 100달러에서 200달러까지 학생 할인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구입할 수 있는 100달러 상당의 gift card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모처럼 이번 주말에는 곳에 따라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비올 확률이 30-40%에 지나지 않지만 구름 낀 날씨가 계속되므로 비 소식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 뉴코라이브는 항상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보가 있으실 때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며 8월 셋째 주 뉴코라이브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